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2년 11월 21일 월요일 무료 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월요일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11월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면은 11월이 끝나죠. 그리고 이제 12월인데요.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 역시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많이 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단기에 또 지수가 조정을 받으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시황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예상했던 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가 1% 넘게 하락했고요. 코스닥 역시 하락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그동안 쭉 말씀을 드렸었는데 코스피가 상승을 하면서 2500선 정도면은 한 번 정도 조정을 받을 그럴 구간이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예상했던 대로 지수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상반기에는 제가 그 지수의 반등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하반기 들어서는 예상했던 흐름대로 거의 흘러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최근의 흐름은 거의 정확했어요. 2150선까지 빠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반등하면은 2500 정도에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단기 시황이 잘 맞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향후에도 뭐 크게 빗나가지는 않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그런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게 되면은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쨌든 지수의 흐름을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도 예상은 2350 정도까지는 조정을 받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더 조정을 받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 더 빠져서 2300을 좀 살짝 이탈할 수도 있겠지만은 현재까지는 아직까지는 그 정도까지는 좀 과도한 조정이라고 보고 있고요. 2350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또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상황을 보면서 다시 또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에는 시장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조정을 받을 그럴 흐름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번 주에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고 아니면 여기서 살짝 더 반등했다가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역시 조정의 흐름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갑자기 호재가 나온다거나 미국 시장이 날아간다거나 하면은 여기서 그냥 튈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한국 시장만 놓고 봤을 때는 역시 조정을 받는 게 정상적인 흐름이고요. 그리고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단기에 너무 갔어요. 단기에 강하게 상승하다 보니까 조정을 받은 타이밍이 됐습니다. 역시 그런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전반적으로 수급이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었어요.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개인들이 단기적으로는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수급적으로도 좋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좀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다만 오후에 들어서면서 선물 쪽에서 좀 흐름이 좋아지면서 역시 조금 반등을 하려고 하는 모습은 나왔었는데요. 오늘 자체적인 시장의 흐름 자체가 좋지 않다 보니까 역시 또 크게 힘을 쓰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는 너무 시장에 대해서 크게 기대하는 건 좋지 않을 것 같고요. 역시 조금 조정을 받는 구간이다. 그렇게 보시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시황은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슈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빈샬만 왕세자 방한 이슈를 골라봤는데요. 왕세자가 방한한 게 <laughs> 큰 대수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호재가 되고 있어요. 관련한 종목들, 네옴시티 관련주들이죠. 관련주들이 움직였었고요. 이 단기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식시장 격언에 그런 격언이 있지 않습니까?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그래서 뉴스에 파는 그런 흐름인데 이건 단기 이슈에 그칠 게 아니고 향후에도 꾸준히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큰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꾸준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왕세자 방안에서 꽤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죠. 윤석열 대통령과 또 한남동 관저에서 회담을 했었고요. 식탁에 앉아서 이렇게 가깝게 대화를 하고 그런 모습들이 좀 왕세자 쪽에서 소탈했다 그렇게 좋게 평가하는 그런 부분도 있었고요. 또 이재용 부회장을 비롯해서 최태원 회장 이런 분들이 같이 또 면담을 했었죠. 결과적으로는 40조 정도의 계약이 체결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MOU가 체결이 됐다고 하는데요.
MOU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래요. 이게 확실하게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는 뭔가 그 확실한 계약이 나오지 않으면은 서로 협력하겠다 뭐 그 정도 부분에서 끝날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계약을 체결한다는 건 확실한 어떤 그 향후에 결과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성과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경기 흐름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런 이슈가 또 어떤 그 호재가 돼서 또 좋은 흐름으로 방향으로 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짧은 방한 기간이었었는데 굉장히 많은 이슈를 몰고 다녔었죠. 향후에도 주식 투자하는 측면에서는 그래요. 이게 과연 그 우리나라 대한민국 경제 흐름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뭐 그런 부분들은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주식 투자하는 측면에서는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뭐 각종 테마라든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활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너무 복잡하게 정치적으로 그렇게 판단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관련한 종목들을 매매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은 좋지 않겠나 생각해서 첫 번째 이슈로 골라봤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는 최악의 경기 흐름인데요. 최근에 보면은 경기 흐름이 굉장히 안 좋죠. 경제 흐름이 굉장히 안 좋다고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뭐 한국뿐만이 아니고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금리를 급격하게 너무 가파르게 인상시키다 보니까 단기의 부작용이 굉장히 큰 그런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금리가 인상이 되게 되면은 자금 조달하는데 문제가 생기고요. 자금을 조달한다고 하더라도 그 이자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크거든요. 역시 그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경기 흐름이 역시 거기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경기 흐름이 최악이라고 느끼는 그런 부분은 부동산 쪽의 문제가 가장 커요. 지금 부동산에 특히 아파트의 급격한 하락이 있지 않습니까? 부동산이라고 하면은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측면이 있겠죠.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부분이 바로 주택입니다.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게 단기의 가격이 호가가 확확 떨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크게 느끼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는 분명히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그럴 부분들이 있어요. 거래 가격들이 굉장히 크게 떨어진 그런 부분들은 일반적인 매매 거래가 아닌 그런 거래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친인척끼리 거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또 부모 자식 간의 거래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호가를 엄청나게 떨어뜨려서 거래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자세하게 다 파악이 안 되고 뉴스에는 그냥 가격이 엄청 떨어져서 거래가 됐다 이렇게 나오니까 한두 개 가지고 엄청나게 가격이 떨어졌다, 30% 40% 떨어진 곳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래들의 일부가 이런 것들이 많이 끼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쪽에서는 굉장히 이자에 대한 부담도 있고요. 그리고 또 가격적으로 많이 떨어진 듯한 그런 보이니까 급매를 많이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더 떨어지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라는 게, 부동산 가격이라는 게 결국은 여러 가지 다양한 요인들이 결합이 돼가지고 가격이 형성이 되겠죠. 그동안은 초저금리에 의한 엄청난 유동성, 이것들이 시장을 상승시킨 면도 있었고요. 그리고 투기 세력들의 역할도 굉장히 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2015년 이후에 굉장히 가파른 상승을 보였었고, 최근에 3년 정도 엄청난 또 상승세를 보였지 않습니까? 지금 아파트 가격이 2020년 이전으로 돌아간 곳도 있다고 하고 많이 떨어졌는데요. 어쨌든 단기 흐름은 굉장히 좋지 않고, 또 유튜브라든지 이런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면서 공포심을 많이 심어주다 보니까 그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더 그런 흐름을 만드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차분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어요. 과연 이게 그동안 상승했던 원인이 어떻고, 물론 거품이 있었겠죠. 그리고 나서 하락하는 원인은 뭘까? 금리에 대한 공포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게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 거래 절벽이 나오고 이제 호가가 많이 떨어지고 거래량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몇 개 거래가 되면서 이게 호가가 형성이 되면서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앞으로도 금리가 더 인상될 거기 때문에 향후에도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겠죠. 이 흐름이 살아나려고 하면은 아마 상당한 기간이 흐를 거예요. 이게 심리적으로 살아나야 되는데 심리적으로 살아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최소한 내년 중반 이후까지 이 흐름이 이어갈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조금 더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하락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물론 그 전에 이게 상황이 반전이 될 수가 있어요. 금리를 인상하던 게 멈추고 금리 인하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또 부각된다든지 이러면 상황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럴 가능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고요. 또 부동산이 후행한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이제는 거의 비슷하게 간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가 인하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가격 하락이 멈추면서 이 분위기가 다시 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내년 중반 이후에 하반기부터는 또 부동산 쪽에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부동산 쪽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이 흐름이 반전이 되게 되면은 결국 이 경기에 대한 그런 체감 이런 것들이 많이 달라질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어쨌든 지금 최악의 경기 흐름이라고 느끼는 건 부동산 쪽의 영향이 상당히 크고 금리에 대한 부분이 크다. 그래서 금리에 대한 부분을 꾸준히 지켜보자. 그런 뜻에서 오늘은 제가 두 가지 이슈를 골라봤습니다. 자, 다음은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추천주 한번 볼까요? 티플렉스는 4,000원에 1차 매수가 된 거니까 기준대로 쭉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00원, 3,800원 분할 매수했었죠. GSE는 5,000원 그리고 4,500원인데요. 2차 매수는 아직 안 됐어요. 2차까지 매수되면 손절 마이너스 10%, 수익은 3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원개발은 아직 매수가 안 됐습니다. 3,250원, 3,100원 분할 매수인데 여전히 가격이 안 왔어요. 혹시라도 오면은 매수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현대무벡스는 3,200원, 2,900원 분할 매수 말씀드렸는데요. 1차 매수 됐습니다. 3,200원 가격 왔고요. 오늘 지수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플러스로 마감을 했죠. 흐름이 괜찮다는 거예요. 어쨌든 매수되면은 손절 마이너스 10%, 수익은 플러스 25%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샤페론은 7,000원, 6,300원 말씀드렸었는데요. 7,000원 매수되고 수익 20% 이상 나왔죠. 이날 20% 찍었고요. 그리고 이날 확실하게 20%, 30% 이상 돌파를 했습니다. 단기에 성공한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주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홈페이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식회사 평택촌놈 홈페이지입니다. 오셔가지고 전문가 서비스 지금 평택촌놈 정호영 대표님 그리고 저 이렇게 전문가 둘이 있습니다. 어쨌든 유료 상품들 살펴보시고 활용하실 분들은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시장이 엄청나게 상승하고 나서는 그때는 단기 매매가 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요. 그래서 뭐 지수가 엄청나게 갔을 때는 물론 거기서부터 이제 계속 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중장기 종목도 분명히 나와요. 그런데 사실 지수가 반등하기 시작할 때 그때 들어가서 같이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전문가 서비스를 활용할 계획이 있다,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하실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있으신다고 하면은 지금 같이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 이제 11월 말이고요. 그리고 12월까지 앞으로도 충분히 기회는 있어요. 내년 상반기까지도 그리고 내년 하반기까지도 기회가 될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기회가 있으니까. 하지만 지금부터 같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수익이 크기가 훨씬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잘 지금부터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 또 지수에 대한 파악 그리고 종목에 대한 발굴, 전략 이런 것들이 잘 맞아 떨어지고 있으니까요. 잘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네옴시티 관련주 중에서 하나 골라봤어요. 자, 오늘 고른 종목은 대호 AL입니다. 이 종목 최근에 네옴시티 관련주로 움직였는데요. 자, 기준가는 이렇습니다. 1,500원, 1,400원, 1,500원, 1,400원 분할 매수 하시고요. 손절 마이너스 10% 보시고 수익 20% 이상, 플러스 20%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은 최근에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움직였고요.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도 움직이는 종목이에요. 두루두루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이슈가 있는 종목이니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동안 조정 충분히 받았어요. 지금 가격이 2020년 초 가격입니다. 가격 메리트 충분하고요. 고점 대비해서 충분히 조정받았으니까 어쨌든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대호 AL 가지고 와봤습니다. 2020년 11월 21일 월요일 무료 야간 방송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촌놈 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